자, 오늘 너무 많죠? 자, 음, 누가 귀국했다 했죠? 서재필. 서재필이 귀국해요. 그래서 중요한 인물입니다. 자, 나라의 지원으로 신문을 만들어요. 뭐냐면 독립신문. 물론 자기 혼자 만든 건 아니지만 어쨌든 독립신문을 창간합니다. 자, 대표로 해서 만든 거예요. 대표자가 되겠죠. 독립신문을 만들었는데 어, 구십육 년 사월 칠일 날 처음 합니다. <coughs> 독립신문을 만들고요. 아, 목이야. 만들었는데 독립신문이 뭐냐면 최초의 한글 신문입니다. 뭐? 최초의 뭐 한글 신문. 왜 한글로 했을까? 이유는 뭘까? 한자로 하면 못 보는 사람들이 있잖아. 니들 이렇게 적어놓으면 모르잖아. 그것처럼 한글 신문을 해야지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 남녀노소 하고 귀천을 떠나서 다 읽을 수 있도록, 나라에 알 수 있도록 하는 거고, 뿐만 아니고 영어도 같이 사용했어요. 영어는 영어스럽게 영어로 써줄게요. 영어랑 같이 했어요. 그렇게 해서 뭐 그 신문을 읽은 외국 사람도 읽고, 아, 조선이 이런 상황이구나 하는 것을 알기 위해서 독립신문을 만듭니다. 그래서 뭐 하냐면 독립신문으로 나라 안과 밖을 알도록 했고, 그 다음 관리들의 잘못을 비판합니다. 나라, 안, 밖, 상황 알도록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관리의 잘못 비판, 관리 잘못 비판하지요. 자, 이런 것을 독립신문에서 하게 됩니다. <coughs> 이거를 통해서 뭐 한다? 백성들의 애국심을 기르고요. 백성들의 자주정신, 자주정신을 기르게 됩니다. 자, 독립신문이 되고요. 이 독립신문을 음, 그대로 할까? 독립신문을 하고 어, 나중에는 서재필이랑 다른 사람에서 뭐 만드냐면 독립협회를 만듭니다. 서재필이 화살표 하면 되지. 독립협회. 독립협회.
이 사람이 중심되어 스타트를 끊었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 되는 거죠. 자, 독립협회를 만든 거예요. 천팔백구십육 년 칠월. 그렇죠? 아관파천 하고 이월달에 아관파천 했다고 했죠. 칠월달에 독립협회를 만들어져요. 그래서 어, 독립협회를 만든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서재필이 뭐를 정말 실패를 했었어요. 갑신정변을 실패했지. 왜 실패했을까? 쳐다보다 보니까 뭐가 결여되었어? 민중의 지지가 결여됐죠. 그래서 독립협회에서 제일 필요한 게 민중의 지지를 받기 위해서 제일 중, 아, 위에 적어야 되겠다. 민중의 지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게 된 거예요. 미국 가서 생각을 한 거야. 왜 우리가 실패했지? 우리 제대로 하고 제대로 했는데 좋은 정책을 내놨는데 생각해보니까 민중의 지지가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민중들이 지지하도록 모든 사람이 알게 독립신문을 만드는 거지요. 그 다음 모든 사람이 알게 독립협회에서 여러 가지 일을 만듭니다. 첫 번째 있는 건 뭐냐 하면 독립문. 여러분들 교과서에 독립문이 있거든요. 그림이. 어, 육십육 쪽에 독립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독립문. 독립문 뭐가 바뀌었다? 영은문을 헐고 됐다. 영은문이 뭐예요? 중국의 사신을 받아들이는 곳이에요. 사신 받아들이는 입장하는데요. 그렇게 됐을 때 영은문은 뭐예요? 아, 중국이 우리보다 대단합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친사대주의, 친, 그러니까 친중국 사대주의 성향이 강한 영은문을 없애는 거예요. 없애고 뭐를 세웠다? 독립문을 세웠다. 첫 번째 거고요. 그래서 중국의 그늘에서 벗어나자라는 거고. 자, 육십팔 쪽에 보면 사람들이 많죠. 이거 이름이 뭐냐면 만민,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공동으로 회의를 하는 공동으로 모임, 큰 모임이 만민공동회를 엽니다. 만민공동은 최초의 근대적 대중 집회예요. 모든 사람이 많이 모여서 집회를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뭐 하냐면 지금 누가 들고 왔죠? 누구? 어, 지워서 아까 여기 적었던 거 누구? 러시아 맞죠? 러시아가 우리나라에서 이제 내정 간섭이 일어나고 또 열강들이 우리나라의 모든 권한 다 들고 왔다고 했잖아. 이권들을 가져가는 그런 것들을 반대하는 만민공동회가 열립니다. 자, 음, 이렇게 열리는 상황에서 누구? 우리의 왕 고종이 보는 거야. 어? 저기 조선 봐라. 저기 조선은 아니다. 어? 저기 봐라. 우리 백성들이 지금 자주정신을 가지고 계속 독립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 모임을 하고 있네. 신문이 나오고 있네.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전체적인 이렇게 자주독립에 대한 백성들의 열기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고종이 돌아옵니다. 그 다음 어... 이걸 어떻게 하지? 요렇게 한 묶음이 되겠죠. 자, 요거 끝나고 뭐 한다? 누구? 고종이 돌아옵니다. 고종의 황궁.
일 년 있었다 했죠. 그러면 얼마? 천팔백구십칠 년 이월 달에 돌아와요. 그래서 어디로? 자기 그래도 부인 죽은 데는 안 가요. 경운궁 다른 궁으로 갑니다. 덕수궁으로 가죠. 덕수궁으로 환궁을 해요. 그래서 음, 환궁을 하고 뭐 하냐면 어 지금 자주적으로 하니까 우리 자주국가를 한번 이름을 새로 짓자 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나라의 권한이 지금 왕이잖아. 고종은 왕인데 왕이 아니고 조금 더 강한 누구? 황제로 바꿀 거예요. 나는 이제 황제예요. 우리나라 황제면 우리나라 힘이 더 세지는 거잖아. 맞죠? 영향력이 이름이 달라지는 거니까. 고종 황궁으로 인해서 뭐 하냐면 고종 황궁이 누구를 세워? 대한제국을 세웁니다. 큰 한, 한반도, 한반도 옛 땅 뭐 이런 거거든요. 큰 한반도의 제국, 제국이 뭐냐면 황제가 다스린 나라는 제국이라고 해요. 그래서 국호를 대한제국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황제가 가진 특권이 하나 있어요. 나라의 연도를 쓸 수 있는 거예요. 연호를 광무로 바꿉니다. 또 황제가 가진 특권이 또 있어. 엄청 많은데 그 중에서 또 특권이 뭐냐면 하늘에 제사를 지낼 수 있어요. 하늘에 제사 지내는 거 그냥 제사 지내면 되는데 왜 다른가? 이제 그전엔 왕이잖아. 왕은 세조 때 제사를 지낼 수 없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세조 때 없어져요. 왕은 아니다 라고 해서 황제가 조선 전기에 없어지고 황제가 되니까 뭐예요? 황제는 얘가 이제 조선 황궁하고 대한제국 됐으니까 뭐가 됐어요? 황제가 되겠지, 맞죠? 황제가 되면서 뭐가 되냐면 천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황제는 하늘의 아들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의 아들인가 당연히 하늘의 제사를 지낼 수 있겠지. 그런 식으로 하늘의 제사를 지냅니다. <clears throat> 어디서? 황제 즉위식을 어디서 하냐면 교과서 밑에 있어요. 뭐라고 돼 있어요? 환구단 돼 있죠. 환구단에서 즉위식을 합니다. 제사를 지낸 것. 환, 둥근, 구, 이렇게 언덕 구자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둥글게 언덕처럼 쌓은 단을 환구단이라고 하거든요. 환구단에서 즉위식을 합니다. 그래서 뭐 한다? 이거를 통해서 뭘 했다? 우리나라가 뭐를 알렸다. 근대적인 자주 국가, 자주 독립국가임을 선포. 자주 독립 국 선포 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예요. 그 다음, 자, 자주국가를 선포합니다. 선포하면 선포로 끝나면 돼요, 안 돼요? 선포로, 어, 우리 자주국입니다. 근대적인 국가입니다 하면 근대 개혁을 해야 되겠지. 자, 자, 개혁을 해요. 그래서 바꿔야 되겠죠. 새로운 모습을 바꿔야 되잖아. 맞죠? 그럼 개혁을 하는 게 뭐냐면 언제? 우리 연호가 뭐예요? 항상 우리 뭐예요? 갑오년에 일어났으니까 갑오개혁이라고 했고 을미년에 일어났으니까 을미사변이라고 했죠. 근데 요거는 뭐냐면 우리 연호가 생겼잖아. 대단하죠? 연호가 생겼잖아요. 황제라서. 그러니까 뭐 광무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이 뭐냐면 광무개혁을 실시하는 거예요. 광무개혁을 실시해서 여러 가지 발전을 일으킵니다. 어떤 발전? 산업을 발전시키죠. 산업과 기술 발전. 산업 발전시킵니다. 그 다음에 뭐 해서 산업 기술 발전, 전기, 어, 전기도 되고요. 그 다음에 교통시설 또 확충합니다. 그 다음에 또 뭐 공장과 회사도 짓습니다. 어, 대단하지, 그치? 자, 회사도 설립하고요. 그 다음에 근대식 학교도 해요. 교육 쪽에는 근대식 학교도 해요. 산업과 교육뿐만 아니고 다 들어옵니다. 경제, 국방 관련해서도 다 돼요. 경제 부분에서도 나중에 될 거고요. 국방 관련해서도 돼요. 경제 부분에서는 예를 들면 뭐 근대식 토지조사 사업을 합니다. 미국에 부탁해서 토지 근대식. 이게 나중에 일본이 토지조사 사업을 또 하거든. 그래서 국방, 근대식 토지 조사 사업. 국방 관련해서는 생각해도 알겠죠? 군인들이니까. 자, 이렇게 여러 가지 개혁을 단행하게 됩니다. 언제까지? 슬픈 일이 일어나기 전까지. 그쵸? 슬픈 일 언제? 천구백오 년에 우리 뭐 있습니까? 을사늑약이 일어나죠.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팔아먹습니다. 아까 뭐 했는지 아관 파천할 때 도와준 아주 착한 이완용이 변심을 합니다. 언제? 러일전쟁. 그래서 그때 나라를 팔아먹는 사건이 일어나면서 그 전까지 광무개혁이 일어나요. 천구백사 년까지.
어, 이때 어땠냐면요. 음, 다양한 분야에서 놀라운 성과가 창됩니다. 여러 분야에 다 걸쳐서 개혁이 일어나지. 왜냐하면 나라에서 하잖아. 우리 황제께서 하는 개혁이니까 그냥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전에 개혁들은 뭐 친일파 위에 관리들이 했다면 지금은 황제가 얘기를 해서 하는 거지요. 그렇게 하니까 개혁이 전체적으로 다 돼요. 그래서 음 여러 가지 뭐 근대 산업, 국가의 산업 진흥책을 해서 여러 가지 개혁을 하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일본의 침략, 천구백오 년부터 있었던 침략만 없었다면 우리 아마 새마을 운동처럼 아주 빠르게 일본보다 더 빠르게 개혁이 됐을 수도 있을 것이다 하는 생각까지 가질 수 있을 만큼 대단한 사건이었습니다. 자, 광무개혁까지 오늘이고요. 자, 오늘 조금 많았죠, 내용이. 근데 뭐 그래도 머릿속에 넣어서 오시기 바랍니다. 자, 자주국가 선포, 갑오개 개혁 하나 일어났고요. 자주국가 되기 전에 자, 러시아한테 붙으니까 누굴 죽였다? 우리 국모를 살해하였다. 그 다음 아관파천, 러시아 공사관으로 우리 황제가 가는 거죠. 그 다음 아관파천 가서 우리나라 상태가 안 좋다, 자주성을 회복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누구부터? 서재필 이 독립협회 창 만들었죠. 서재필과 여러 사람들입니다. 항상 대표만 얘기하니까 만들고 어 우리나라 보니까 지금 상황이 여러 가지 자주성에 대해서 많이 향상되고 있더라. 독립에 대해서 열박하니까 힘을 내고 있더라 해서 누가 돌아와? 고종이 들어와서 대한제국을 세웁니다. 이름을 바꾸지요. 그러면서 황제가 돼서 황제로서 개혁을 단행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개혁이 일어난다는 게 오늘의 내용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